비상! 비상! 톨렛이 나타났다! 스피커맨, 이제 어떡하지? 어떡하긴. 아무래도 타이탄 스피커맨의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 내가 전화를 해보겠다. 띠딕. 타이탄 스피커맨, 네 도움이 필요해. 지맨 톨렛이 여길 침략하러 왔어. 뭐? 침략하러 왔다고? 알았어. 내가 바로 갈게. 무슨 일인데? 지맨 톨렛이 나타났어. 뭐? 지맨? 비상, 비상. 지원군에 대해 너희들이 가봐. 알겠어. 위대 한 명을 처치하고 올게. 다른 애들 도와줄게. 너희 넷이 가봐. 우리 넷? 위험할 것 같은데. 걱정 마. 윈트맨이야. 미스터맨이 너희 그때. 윈트맨! 어, 메스터맨. 지맨이 나타났는데 어떡하지? 우리에게 맡겨. 그래, 너에게 맡기겠다. 응, 아하하. 어리석은 카메라맨들. 여기 숨기고 있다니. 으아! 도망쳐! 으아! 지맨 톨렛이랑 뮤턴트 톨렛도 왔어! 뮤턴트라고? 으아! 도망쳐! 우리는 물이야! 가면대 카메라맨도 있어! 으아! 왜 그래? 진정해! 아, 이렇게 하면 진정하면 되겠냐? 으아! 뮤턴트 톨렛이 나타났다고. 뭐라고? Mutant? Mutant Toilet 얼른 나와서 없애버리라. Oh yeah, 사냥꾼 녀석들. 내가 한 방에 없애줄 테니 기다려. 내가 왔으니까. 내가 없애주마. 응?
쟤를 없앨 방법 없어? 방법이 없어? <laughs> 겁쟁이들. 얘들이 뭐가 무섭다고. <laughs> 그렇습니다. 안 그래, 빅톨레? 당연히 우습게 생겼고. 타이탄 스피커맨 언제 와? 금방 온다. 으차. 이 녀석들, 너희 죽을래? 받아라. 으아. 지맨, 넌 이제 끝이다. 으아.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지맨, 넌 마지막으로 할 말이 없으면 얼른 가버려. 넌 이제 끝이다. 하하, 타이탄 스피커. 으아. 으아. 오, 으아. 아우치. 쏘리. 으아. 이 타이탄 스피커맨! 저 배신자 녀석. 감염돼도 상관없다는 거야? 자기가 죽어! 죽어! 얘들아, 라즈 카메라맨이 함정 당했어! 뭐라고? 음, 그리고 나도, 음, 음, 으, 늦었다. 우리가 또 늦었군. 우리가 또 늦다니. 빨리 왔어야 되는데. 야, 너희 때문에 라즈카메라미 당했어. 으, 뭐? 우리가 또 늦었군. 더 빨리 왔어야 된대. 다 너희들 때문이야. 아니 왜? 너희들이 너무 잘했어. 얘들아, 진정해. 이건 다 돌레 때문이야. 돌렛이 없다면 우린 살 수 있었어. 돌렛이 선을 넘었지. 우리가 얼마나 하는 건지 보여주자고. 오케이. 여긴 우리에게 맡기고 얼른 가. 알았어. 음, 꼭 복수해줄 테다. 가자. 오케이. 나도 가야지. <laughs> 너희들 속았군. 이건 내가 옛날 모습이다. 어떡해. 타이탄 스피커맨은 진짜는 여기 있다. 그럼 아까 그 타이탄 스피커맨은 내가 만든 로봇이지. 너희는 이제 끝이다. 아, 아, 아. 안 돼! 음... 그만해, 타이탄 스피커맨. 으아. 너도 끝이다. 으아. 너 지난번에 당한 거 아니야? 아니, 당했지. 근데 더 업그레이드 됐어. 바이온빔!
예, 약올라. 네가 진짜냐? 그럼 한 대 맞자! 안 돼, 안 돼! 우와. 암냐 무슨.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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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어째, 내가 꼭 보여줄게. 다음에, 다음 화에 계속.